비가 온 뒤에 맑게 갠 하늘. 이름처럼 예쁜 해밀도서관을 소개합니다. 해밀도서관은 세종시 해밀동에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개관하였으며 해밀마을의 중심에 위치하여 마을 주민들과 학생들이 어디에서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지리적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해밀도서관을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인터넷을 통한 회원가입이 필요합니다. 회원가입 후 도서관을 방문하여 회원카드를 발급받으시면 대출, 반납, 예약 서비스, 그 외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같이 도서관을 구경하러 가볼까요? 일 층에는 주민센터, 이 층부터 삼 층까지 도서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층 어린이 자료실에는 다양한 장르의 도서들이 구비되어 있고 아기자기한 공간 등과 더불어 예쁜 스탠드도 배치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책을 읽기에 너무 좋은 환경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많은 배려가 보이네요. 이 층의 좌측 안쪽의 유아 자료실에는 푹신한 매트와 낮은 책상을 비치하여 부모님과 아이들이 편하게 책을 볼 수 있고 또 수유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화려하고 멋진 내부 계단으로 삼 층에 올라가면 다양한 장르의 도서들이 구비되어 있고 좌측에는 신간 코너가 있어 새 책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며 또 주민들이 주로 찾는 책들도 한 곳에 배치하여 책 선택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일반 열람실입니다. 조용하고 깔끔하네요. 그 외에도 신문, 잡지, 가판대가 있고 또 디지털 열람실의 공간에는 개인이 컴퓨터로 문서 작성 및 인터넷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앙 부분에는 외부로 연결된 야외 휴게 공간도 있어 하던 일을 멈추고 이웃들과 소소한 대화를 하며 여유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밀동 도서관을 함께 둘러보았는데요. 해밀동 도서관은 전체적으로 넓고 여유로운 공간에 다양한 장르의 도서들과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 재치 있게 잘 어우러져 세련된 느낌을 주며 해밀마을의 멋진 자연 전경이 도서관 곳곳에 액자처럼 배치되어 있어 카페 느낌을 물씬 풍기는 매력적인 도서관이었습니다. 가족 그리고 이웃들 다 함께 해밀마을의 공원도 산책하고 이렇게 멋진 도서관에서 책을 읽으며 마음의 안식과 여유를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